이천십칠 년도에 같은 자리 여기에서 어, 그 해에 각설이를 시작을 했어요. 그 지금 한 각설이 시작한 지가 한 이 년 이 개월인데 혹시 여기서 혹시 저 보신 분 계실까요? 그때 여기서 드럼, 조그만 드럼을 가지고 드럼을 쳐서 대박을 치고 나갔습니다. <laughs> 그런데 오늘 우리 저 선배님 오셔가지고 제가 선배님 팬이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잠깐 겨울 동안에 좀 놀고 있는 동안에 우리 선배님 뵈려고 왔어요. 그래갖고 제가 각설이판에 나와가지고 노래를 많이는 못 배워서 유일하게 한 곡 딱 배운 노래가 있어요. 거기 보시면 우리 설록수 선배님의 거짓없는 사랑이라고 <laughs> 보니까 오늘 우리 설록수 선배님 팬분들 많이 와 계신 것 같아요. 이 노래로 인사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드럼 치는 기집애라 노래보다는 사실 북장구 드럼 두들기는 걸 잘해요. 두들기는 걸 잘하는데 일단은 그래도 왔으니까 우리 선배님 노래 한 곡조로 인사 한번 올릴게요. 괜찮으시겠죠? 네. 자, 우리 설록수 선배님 노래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박수와 함성 한번 부탁드릴게요. 차렷 인사. <laughs> 좋다. 마음대로 그렇게 마음 가는 그대로 거짓없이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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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무슨 말이 필요해? 무슨 말 대신에 타오르는 이내 진심이 그대를 만나서 내 인생은 새로워 모든 게 변해버렸어. 마음대로 그렇게 마음 가는 그대로 거짓없이 사랑합니다. 자, 아시는 분들은 다 같이 리듬 박수 치시면서 쫙쫙쫙쫙 이자 갈게요. 마음대로 그렇게 마음 가는 그대로 거짓없이 사랑함. 엄마, 엄마 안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laughs> 사랑합니다.
합니다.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무슨 말이 필요해? 무슨 말로 대신해 타오르는 님의 진심이 그대를 만나서 내 인생은 새로워 모든 게 변해버렸어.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그대로 그렇게 마음 가는 그대로 거짓없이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노래가 어머, 아니 왜 이렇게 큰 돈을 주셔요? 어머, 앵콜이요. 어머, 감사합니다. 선배님 앵콜로 하는데 앵콜 해도 돼요? 예.
근데 우리 핫단이 진짜 재수 없다. 남들은 세 곡 불렀는데 지금 한 곡 끊으라고 지금, 지금 난리가 아니야. 그래서 좀 줄여가 한 곡만 딱 하고 우리 마지막 마무리 진짜 이렇게 이쁜 짓거리를 한다니까 진짜. 왜냐면 우리가 있잖아요. 우리 동료들이 서로 자기들 노래를 부르면 진짜 좋아해요. 근데 우리 핫단이는 또 이렇게 또 내 노래를 불러주니까 정말 고맙네. <laughs> 그래요. 우리 핫단이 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저희들이 시간 관계상 오후 다섯 시가 되면 바로 치야 됩니다. 그래서 아쉽게도 한 곡만 딱 청해 듣고 바로 이제 거기서 오늘 공연을 마치고요. 또 내일부터 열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이 자리에서 그대로 공연이 이어집니다. 혹시 뭐 아쉽더라도 어쩔 수가 없네요. 자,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혹시 그럼 핫단이한테 듣고 싶으신 곡 있으실까요? 혹시 여기 우리 지금 우리 엄마애들 이제 오셨는데, 엄마야 여기 앞에 있는 애가 옷을 이렇게 입고 있어서 그렇지 저도 그지예요. 그지인데 우리 선배님 일하신다고 지금 선배님 응원 왔어요. 그래가지고 혹시 우리 엄마애들 좋아하시는 곡 있으실까요? 그래도 엄마애들 지금 오셨는데 다 좋아해요? 그러면은 <laughs> 뭔 노래를 했으나? 옛날 노래요? 어떤 거 할까요? 우리 오라버니 그럼 오만 원짜리 주신 우리 오라버니 뭐야? 경상도 갓바위요? 어, 그 노래는 제가 새벽에 배워갖고 낮 시간에는 못 불러요. <laughs> 그러면 여기 우리 어, 다 좋아하실 만한 곡으로 사랑님 한 곡 해드릴까 하는데 사랑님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자, 그러면 사랑님 한 곡 하고 저희가 이제 전방 문 닫아야 된대요. 어, 핫단이가 이렇게 재수가 없나 몰라. <laughs> 괜찮아요. 그래갖고 어, 저희 설록수 품바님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다음 카페 가시면 설록수 팬카페가 있습니다. 그래갖고 우리 선배님 어, 들어오시면 우리 선배님이 다음에 어디서 공연을 하시는지 아실 수가 있어요. 또 설록수 다음 카페 가셔서 설록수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저희 설록수 선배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저희 작은 거인 우리 공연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님 부르고 저희 전방문 닫을게요. <laughs> 차렷 경례. 아이 우리 엄마야들 이제 오셨는데 언니 엿이라도 좀 대접해드려 봐봐요. <laughs> 얼쑤! 예쁜 옷 입고 예쁜 춤 춰드려야 되는데. 아우. 내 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외쳐. 엄마 엿이라도 하나 사가고 가시지 그래도 엿장씩 사오셨는데. 하고 타는 가슴 어디를 갈까. 그리운 사랑에 졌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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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금 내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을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님의 시절 사랑님은 아쉬워. 좋다. 아니 여덟 바퀴 돌렸다고 가시는 거야. 얼쑤. 내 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되어 아라리 맺혀오면 얼쑤. 하늘 넘어 같은 어디를 갈까. 그리운 사랑에 졌네.
아, 안타까운 내 눈물 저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찬바람을 내가 말까. 눈물 같은 내 심정 사랑이 아쉬워. 우리는 쉬며 차렷 인사.